컷.
사이다.
응.
아, 저 먹고 싶어.
오, 오빠, 뭐에 다
군침 돈다. 저 아까 돈마호크 같아.
어, 그런 거야.
돈마호크 맞나?
음.
아, 여기 아니.
와, 되게 두껍다, 파.
어, 뜨거워.
장갑 끼고 해야 돼. 그다음 장갑. 이건 썰어라, 난 몰랐는데.
아직 안 익었어. 구워야 돼.
어, 뜨거워.
붉은색이잖아.
음, 맛있다.
익었어?
어, 뜨거워.
맛있다.
장갑 있어야겠다, 야.
나도 먹을래.
뜨거워서 손 지겠다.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익었던데?
그래도 구수한 맛이 있네.
네.
질긴 것 같은데?
아, 먹고 싶어.
아니, 이 부위는 맛있을 것 같아. 여기가 지금 기름기가 많아.
먹어도 되나? 와, 와, 아빠 나한테 기름 흘리면 어떡해.
어, 뜨거워. 여기 기름기 봐, 이게.
여긴 돌리겠다.
응, 이거 지우가.
거, 그거는 저기다 따로 한번 올려야 되는 것 같아.
응, 살짝 하면 돼.
응.
육즙 봐.
어.
그래.
여기랑 떨어지는 거.
이건 먹어도 돼. 이건 돼야.
음, 도끼 있어야겠는데? 응?
응, 짭짤하게 맛있다.
음.
응.
음.
아, 똑같으면 조금 더 놔.
나도.
응, 여기는.
따, 좀 따 먹.
응.
야, 할머니 갖다 드려, 하나. 하나 갖다 드려.
얼마나? 아빠 이거 먹어도 돼?
어? 살짝 구워야지. 한 번 더 잘라야 돼. 응. 한 번 더 잘라.
맛있지?
응.
음, 맛있네.
맛있다.
맥주 안주인데, 씨.
여기 맛있다.
맥주 안주다.
이렇게 가볼까?
어. 맥주 가져오면서 물티슈 줘.
아, 아직 하나, 응, 먹으셔, 일로 와셔.
여기서 살짝, 이렇게,
안 익었어요. 한 번 더 구워야 돼.
응, 여기는 또 더 하면 돼.
아, 여기다 살짝 올려서 먹어도 돼, 이제.
응, 한 번만 살짝 하면 돼.
응. 아, 손대지 마, 뜨거워, 뜨거워.
자,
응, 저도요.
자, 너는. 덜 익은 거.
썰어놓으니까 뼈다귀 빼면 뭐, 그,
요거, 요거 제대로다. 기름기 봐. 와.
음, 이거 왜 뛰어?
야, 진짜 맛있다. 짱이지?
맛있어, 맛있어. 세상에나. 음, 어, 이거 발라줘.
음.
이거 진짜. 딸기.
맛있어. 음. 음.
들리지?
갈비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응. 그럼 끓여야 돼.
음.
너무 타면 안 돼.
거기다 고기지 마라. 자네 개가 좀 없었나.
여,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간다, 간다, 간다.
살짝만 하고 바로 먹을 거야, 그러면. 야, 맛있다, 야. 그지?
아니,
나 처음 먹어봐, 밥이야. 안 먹어봤어.
여기서 이제 다, 이, 이거를 하면 그래.
음. 다음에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 돼. 오일 발라서. 응? 맛있지?
응.
영, 영, 영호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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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다.
잘 먹는 거라.
이거 한 번 더 썰어줘. 가을 갈라줘.
아니, 뜯어 먹어, 이거는.
어, 아, 이거 살짝. 좀, 좀.
이거 다 익었어.
음, 아니, 불 세서 상관없는데.
다 익었어.
엄마한테 좀 땡기겠네. 음, 엄마는 그냥 순살 구이 먹으라고 했어. 이건, 이거.
야, 기가 막히다.
야, 이것도 좋다.
음.
쪼그리고 하려면 되게 힘들거든. 일단 여기 올려줘.
넘어지겠다, 이게.
여기 딱, 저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빨래틀 올려라.
아, 왜 혼자 다, 어!
빨리 일로 와.
저거, 저거 뭐야.
두 개니까. 어. 한 번만 더 올릴게.
와, 오, 영호야, 여기, 여기다 살짝 보니까 좋다.
응.
여기 살짝 뒤집어.
그래, 살짝만 나오면 이제 돼.
어, 뒤집어서.
음. 세우지 마라.
이거, 이거 딱 좋다. 불이 지금 딱 좋아.
와, 맛있다. 어, 깜짝이야.
근데 엄마 왜 안 와?
엄마, 내 2% 가져.
야, 삼겹살이 맛있냐, 이게 맛있냐?
이거요.
이게 맛있지?
응.
봐.
엄마, 내 2% 가져.
광열아. 삼겹살보다 이게 맛있다잖아, 애들이.
나 환타.
응, 맛있지. 많다.
야, 네가 가지러 가도 되잖아.
왜 맛있는 줄 알아?
왜요?
야, 이거, 여기,
삼촌이 양념했잖아.
음.
이게 맛있다.
이야, 씨. 야, 육즙이.
응?
야, 광열아, 육즙 봐라. 응?
우와.
야, 그거는 익혀 먹기 좋게.
살아있잖아. 그래,
엄마, 지금
아, 굽기 좋게
잘라서.
환타 또 가, 지금 환타 가져와.
너무 자르지 마. 내가 굽기 힘들어. 아, 그거는 맞아.
나 찍고 있어, 지금.
깍두기처럼 해.
아니야. 두껍게 하면 안 익으니까 얼른 해야 돼, 얼른.
어, 그래.
얼른 해갖고.
우와. 오, 떨어질 뻔했네, 또.
탁 해서 그냥 바로 먹어야 돼.
한입 먹어볼게요.
아니야, 돌 익었어, 지금.
아, 아깝다.
그건 여기다 올리면 돼.
얼른 먹어도 돼. 얼른 먹어도 돼.
여기 너무, 확- 너무 살이라.
음, 살짝만 해라. 이제 타면.
아니, 아니, 여기다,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살짝만 해.
엄마 뜨거운데 거기 앉아있어? 안 뜨거워? 아니, 기름기 있는 데네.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아, 맛있겠다. 아.
자, 이거 다 익었어, 이거. 일로 오셔, 아님.
야, 이거는,
연어 하나 먹어보셔.
왜? 하나
아이, 엄마는 즐길 거야.
연어 하나 먹어봐.
할머니 진짜 있어요.
엄마는 즐겨서, 엄마는 안 줘도 돼. 그거 좀 부드러운데 아니면. 생, 차라리 생살이 나.
음.
음.
어때? 짱이지?
맛있어요.
야, 이거 어디, 접, 접시 좀 없냐?
짱이나 먹어봐.
응?
음.
짱이지?
도마 하나 더 가져도 돼.
응?
아니, 아니, 집에 갔어.
응? 이거 살짝만.
야, 이거 먹어야 돼.
더 다 먹고.
이거.
에, 음, 맛있긴 하네.
야, 이거 접시가 있어야 되는데.
응?
응, 전화.
야, 이거.
전화 왔어요.
응, 좀 이따. 응, 잘라줄게.
아, 이거, 이거 뜨거운데 먹으면 맛있어. 이거 얘가 진짜 맛있어.
그거?
야, 엄마는 왜 안 온대?
엄마 계속 접시 가져와 그냥 계속 들어.
다 먹어버리자.
내 환타는,
응? 다 먹어버리자.
뜨거운 거.
맛있네. 응?
맛있다. 바싹 구워놨다.
야, 멧돼지 잡으면 진짜 아주 냉장고에 다 넣어야겠다, 야, 진짜.
네.
그지?
네.
음.
이게 맛있는데. 뭔 냄, 냄새가 난다고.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막.
아 근데 구워 먹는 것만 봐야 되겠다.
응.
아, 생으로 못 보겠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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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것도 볼 거야.
어.
좀 쏘아서.
냄새 한 턱이도 안 난다, 진짜. 그지?
응.
너랑 내랑 한 턱이도 안 난다. 냄새 나 못 먹거든.
뭐야, 아예 안 먹어봤. 아저씨, 기름, 깊이하고 섞이면 안 되는데, 이거 따로.
괜찮아.
아니, 엄마는 근데 왜 접시 가져가지고 안 오냐?
응, 접시 가져올 거야.
접시 가져간 거 맞아?
자, 이걸로 딱 한번 먹고.
엄마, 주영이 환타는?
저기 있어.
없네. 나, 나, 나 지금 누나가 좀 찍어줘. 나 좀 먹게.
엄마 먹어. 네가 찍는다면서.
아, 진짜.
야, 그냥 포크, 포크 같은 걸로 그냥 찍어 먹어.
아니, 나 좀 마시자고.
여기 엄마 가져왔어.
아, 저, 접시 거기다 꺼내면 안 되는데.
아, 여기.
녹는데.
엄마, 엄마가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일단 이거, 줘, 줘, 줘.
녹는데 저기.
줘, 빨리 줘. 하나만 줘, 하나만. 빨리 줘, 빨리, 빨리.
끌게요, 이제.
됐어. 자.